네, 기초가 없어 막막할 때 힌트를 주는 영어 강의 기막힌 영어의 제이입니다. 네, 제 강의는요, 기초가 없어서 막막한 남녀노소 누구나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 아주 쉬운 영어 강의가 되겠고요. 강의 내용은 먼저 문법을 배우신 다음에 배우신 문법을 이용해서 영어 문장을 직접 만들어 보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배우실 문법은 도치 구문입니다. 자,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어, 제가 강의를 하다 보니까 도치 구문 굉장히 쉽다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가장 쉽게 도치 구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함께 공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미션 문장은 나는 그것을 거의 이해하지 못했다 입니다. 오늘은 이 문장을 도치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는 것이 저희들의 미션입니다. 자, 먼저 도치란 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강조를 하거나 말을 조금 맛깔스럽게 하기 위해서 순서를 바꾼 거, 문장 순서를 바꾼 거를 도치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말에서도 쓰는 거고요. 자, 차근차근히 보도록 할게요. 도치가 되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경우는 동사를 기준으로 앞뒤를 바꾸는 거, 특히 비동사를 기준으로 바꿉니다. 자, 그리고 부정어로 시작할 때 말의 순서가 바뀌고요. 세 번째, 가정법에서도 순서가 바뀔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먼저 동사를 기준으로 앞뒤를 바꾸는 걸 보시면요. 여기 예문 보시면 An apple is on the table. 사과가 테이블 위에 있다. 자, 동사 여기에 있는 게 비동사 is죠. 이거를 기준으로 이 an apple가 on the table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On the table is an apple. 자, 보시면은 테이블 위에 사과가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거고요. 우리나라 말도 똑같습니다. 사과가 테이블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테이블에 사과가 있다 이렇게도 얘기하죠. 자, 말을 맛깔스럽게 하거나 그냥 강조를 하기 위해서 순서를 바꿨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정리를 하자면은 동사를 기준으로 앞뒤를 바꾸는데 보통 비동사일 때 많이 이런 일이 일어나고요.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이런 문장 있죠. There is a boy. 소년이 있다. 자, there is there가 뭐뭐가 있다라는 뜻인데요. 이것도 원래 사실은 비동사 is를 기준으로 앞뒤가 바뀐 도치 구문이 되겠어요. 원래 순서는 a boy가 먼저 나와서 a boy is there이죠. 근데 그게 하도 자주 쓰이다 보니까 도치가 완전 고정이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엔 부정어로 시작할 때도 말의 순서가 바뀌는 도치가 일어나는데요. 지금 문장 보시면은 I hardly knew him. 무슨 뜻이냐면은 나는 거의 그를 몰랐다라는 뜻이에요. Hardly는 어렵게, 열심히 그런 뜻이 아니라 거의 뭐뭐 않는 이란 부정어입니다. 이 문장에 not, no 그런 거는 없지만 hardly 자체가 부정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는 나는 거의 그를 알았다가 아니라 알지 못했었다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요 놈이 부정어가 되겠죠. 부정어를 맨 앞으로 빼면은 도치가 일어나게 됐어요. 이건 조금 말을 맛깔스럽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겠죠. 자, 이렇게 부정어를 앞으로 빼면은 나머지 애들을 그대로 적어주시는 게 아니라 나머지 애들 I knew him을 의문문 순서로 적습니다. I knew him을 의문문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죠. Did I know him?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부정어를 맨 앞으로 보낸 다음에 남은 문장을 의문문 형식으로 바꾸면은 뜻은 똑같지만 말이 조금 맛깔스럽게 바뀌는 도치가 일어나요. 해석은 똑같아요. 나는 거의 그를 알지 못했다. 자, 그럼 부정어에는 뭐가 있냐면요. Hardly 대표적이고요. None, never, not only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Not only는 뭐뭐뿐만 아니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가정법을 보실게요. If I were you, I wouldn't leave. 자, 이건 현재에 대한 가정인가요? 과거에 대한 가정인가요? 자, 현재에 대한 가정이고요. 혹시 가정법을 모르시겠는 분들은 제 강의에 먼저 가정법 편을 보신 다음에 이 강의를 보시는 게 좋겠죠. 자, 이건 현재에 대한 가정. 그래서 해석은 만약 내가 너라면 나는 떠나지 않을 텐데가 되겠습니다. 자, 가정법의 도치는 어떻게 하냐면요. 어, 가정법에서 if가 항상 쓰게 되니까 귀찮잖아요. 맨날 쓰면은. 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말을 줄이기 위해서 if를 없애줘요. 그 다음에 문장을 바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이게 가정법이라는 게 티가 안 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콤마 전에 이 문장을 꼭 의문문처럼 바꿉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Were I you, I wouldn't leave. 자, 이렇게 되면은 만약 내가 너라면 나는 떠나지 않을 텐데 라는 그, 그 가정법이 되는 거고요. if가 없이 가정법이 되는 도치구문이 되겠습니다. if를 자꾸 쓰다 보니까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의문문 형식으로 바꾸면서 이거 가정법인데 내가 말 줄여 할게 라는 표시가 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은 어, 가정법에서 무조건 도치가 일어나는 건 아니고요. 가정법 문장에서 많이 쓰이는 애들이 있어요. 우리 비동사는 were로 통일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were가 들어간 문장. 자, 그리고 과거에 대한 가정, 가정법 과거 완료할 때 had pp 꼭 들어가죠. 자, 요거가 들어갈 때 도치가 일어나기도 하고 미래형 가정법에는 꼭 should를 씁니다. 그래서 should가 들어갈 때 이럴 때만 도치가 일어나요. 자, 그래서 if를 없애고 남은 문장을 의문문 형식으로 바꾸는데 had 피피는 어떻게 되냐면요. If I had been you를 if 없애고 had I been you 이런 식으로 질문 형식으로 바꾸는 거예요. have 피피나 had 피피는 have나 had를 앞으로 빼주면은 주어 앞으로 빼주면 질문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가정법에서는 도치가 일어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가지고 종합적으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The words were on the back page. 그 단어들은 뒷페이지에 있었다. 자, 요거를 도치를 해주려면은 무슨 방법을 써야 될까요? 네, 비동사를 기준으로 앞뒤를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on the page were the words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간단하죠? 자, 다음 문장 She is not only good at singing but also good at dancing. 자, not only but also. 자, 요거는 해석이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녀는 노래를 잘할 뿐만이 아니라 춤도 잘한다 라는 뜻입니다. 자, 요거는 도치 어떻게 해줄까요? 자, 여기에는 보니까 부정어가 껴 있어요. 부정어 여기 not only가 있죠. 자, 그러면은 not only를 맨 앞으로 빼주고 남은 문장을 질문 형식으로 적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Not only 앞으로 빼주시고 남은 문장 she is good at singing을 질문처럼 바꾸면 이렇게 되겠죠. Is she good at singing? 뒤에 문장은 똑같습니다. 자, 부정어 앞으로 빼시고 남은 문장 질문으로 만들어주시면 되세요. 자, 이 문장도 마찬가지예요. He never told me the truth. 자, 그는 내게 절대로 진실을 말하지 않았어. 이 문장 보니까 never라는 부정어가 있나요? 그러면은 never를 맨 앞으로 빼주시고요. 자, he told me the truth를 질문처럼, 의문문처럼 바꾸면은 told, 과거형이니까 did he tell me the truth? 이렇게 하면은 그는 절대 내게 진실을 말하지 않았었다 라는 도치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엔 가정법이네요. If she were my wife, I would be sad. <laughs> 만약 그녀가 내 그 부인이라면 나는 슬플 텐데 라는 문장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가정법이라고 무조건 도치가 된 건 아니었어요. 많이 쓰이는 were나 had 피피나 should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were가 있어요. 자, 그럼 if 하도 자주 쓰니까 귀찮으니까 없애버리고 남은 문장 she were my wife를 의문문처럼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ere she my wife, I would be sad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배운 도치 마무리를 위해서 자, 오늘의 미션 문장 다시 보겠습니다. 나는 그것을 거의 이해하지 못했다. 자, 거의 이해하지 못했다 보시면은 자, 무슨 도치가 일어나야 될 것 같습니까? 앞뒤 바꾸는 거요? 아니면 부정어요? 아니면 가정법이요? 가정법은 아니고 거의 못했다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부정어를 이용한 도치가 되겠고요. 거의 뭐뭐 않는이라는 말 앞에 배웠는데 뭐였는지 기억하시나요?
Hardly가 거의 뭐뭐 않는 이란 말이었어요. 자, 그러면은 부정어를 맨 앞으로 빼서 도치를 해야 되니까 hardly 먼저 적겠습니다. hardly. 자, 나머, 나머지는 나는 그것을 거의 이해하지 못했다 중에서 자, 부정어는 앞으로 빠졌으니까 자, I understood it. 나는 그것을 이해했다를 질문처럼 바꿔주시면 되겠죠. Did I understand it? 자, 왜냐면 원래 문장 순서는 뭐냐면요. I hardly understood it이에요. I hardly understood it. 자, 근데 hardly가 앞으로 빠지고 과거형 질문처럼 바꾸게 되니까 hardly did I understand it. 자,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잘 이해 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드린다고 드렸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뭐가 잘 안 되고 있는 거냐면 기초적인 거, 비동사, 일반 동사 문장을 어, 의문문으로 바꾸는 거에 대한 마스터가 아직 안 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를 배우실 때는 반드시 비동사, 일반 동사를 자유자재로 부정문, 의문문, 뭐 평서문, 과거형 문장 이런 것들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으셔야지 나머지 영어 문법들을 배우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우신 분들은 제, 제 강의에서 비동사, 일반 동사 편 보시면은 부정문 만드는 거, 의문문 만드는 거 다 나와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하신 다음에 다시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네, 혹시라도 또 질문 있으신 분들은 제 네이버 카페 기막힌 영어 들어와 주셔가지고 질문란에 질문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혼자 공부하기 막막하신 분들, 그리고 잠깐만 어, 문법 자료를 가지고 공부, 사교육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저와 일 대일 코칭을 받으셔서 학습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격으로도 온라인 강의도 가능하니까요. 어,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 강의 마무리하겠고요. 저는 기막힌 영어의 강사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